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오늘은 구월 구일인데 구월 육일 날 공부했던 금화피에스시 재무제표에 대한 것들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구월 육일 날짜로 삼만 삼천백 원이고 시총 천구백이 있던 주식수가 육백만 주, 뭐 마음에 든다. 외국인 이십오 퍼센트, 뭐 대주주 뭐 빼고 해보면 시중 유통되는 거 한 백이십만 주인가 그 정도밖에 안 돼. 백몇십만 주밖에 안 돼. 동일업종 피이알이 칠 점, 얘들은 육 배 정도 나왔던 걸로 알고 있고, 배당은 삼 점 구삼 퍼센트 요번에 자 나오고 있습니다. 들어갈게요. 요번 얘들 피이알이 육 점 육 배네. 어, 재무, 재, 재무 상태, 재, 돈재자야, 무, 있, 이, 돈이 있고 없고의 상태인가? 넘어가자. 자, 연결, 이게 이렇게 내가 지분을 투자한, 지분을 많이 투자하면은 콧방이 좀 낄끼고, 지분을 덜 투자하면은 야 이거 좀 해라 그러면 말 안 들을 끼고, 그래 지분을 많이 투자했는데 야 이거 좀 해라 했는데 말 안 들으면 잘라보면 되잖아, 맞지? 아니면 팔아보면 되든지 내 맘대로 할 수 있잖아. 그런 것처럼 내가 힘 좀 쓰면은 종속회사, 힘 좀 못 쓰면은 관계회사 혹은 연결회사라고 한다. 그러면 연결되어 있는 거는 힘을 쓰든 안 쓰든 다 연결되어 있는 것들을 다 망라했다라고 보면 되는 거지. 자, 연결 재무상태표를 보면 유동자산이라는 항목이 있고, 비유동자산, 그리고 유동부채, 비유동부채, 자본 뭐 이렇게 딱 있다. 유동자산은 자산, 자산 개념을 잡으면 자산은 내 거 또는 빚, 부채도 내, 부채도 내, 내 거 본전도 합친 거를 자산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자산 안에는 빚도 있고 내 본전도 있고 내 순, 내, 내 것도 있고. 자, 유동자산은 일 년 안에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자산, 빚도 있고 내 것도 있고, 일 년 안에. 현금성 자산은 석 달 안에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것을 현금성 자산이라고 하고, 매출채권은 물건을 팔고 돈 못 받은 거, 일을 해주고 돈 못 받은 거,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 뭐 펀드, 주식, 뭐 빌려준 거, 뭐 채권 여러 가지 중에 하나겠지. 기타 금융자산 마찬가지로 재고자산 이렇게 있고, 비유동자산은 일 년 안에 현금으로 바꾸기 힘든 것들을 따로 뽑아보는 거, 유형자산, 건물, 땅, 무형자산, 영업권 이런 것들, 그리고 사용권 자산, 리스 이런 것들, 관계기업에 투자한 지분들 바로 일 년 안에 팔 수 있지만 못 팔 수 있는 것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 그리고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 마찬가지로 빌려주든지 채권이든지 펀드든지 주식이든지 여러 가지 들 중에 하나, 기타 포괄 공정가치 이것도 마찬가지 주식이나 펀드주나 이런 것들을 채권 중에 하나겠지. 기타 금융자산 이렇게 해서 요걸 총 통틀어서 자산이라고 하고 총계라고 한다. 유동부채는 일 년 안에 갚아야 될 부채, 부채인데 앞에 유동이 붙으면 일 년 안에 갚아야 되고, 비유동이 붙으면은 어렵게 해적어놨지. 이거 만들 때 일본 그때 뭐야 근대화가 넘어가면서 일본 우린 또 한자 문화권이다 보니까 이렇게 적는 기지. 이걸 한글로 바꾸면 뭐야겠노?
오랫동안 안 갚아도 되는, 오랫동안 갚는 돈, 오랫동안 갚는 돈, 일 년 안에 갚는 돈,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다, 맞지? 어. 비유동부채는 일 년 이상 걸려서 갚는 돈, 장기성 부채라고 보면 되지. 자, 그리고 부채 총계가 나오고, 자본금은 액면가 곱하기 주식수를 자본금이라고, 자본이라고 하는 거는 그 내가 본전, 회사에서 본전, 요걸 자본이라고 한다라면, 뭐, 그 안에서 세세하게 들어가면 자본금이 있고, 연결 자본, 잉여금, 기타 자본, 연결 기타 손익, 포괄 손익, 누계액, 연결 이익 잉여금 이런 식으로 세분화시킬 수 있는데, 그 중에 자본금으로 들어가면 자본금은 액면가 곱하기 주식수를 했는 금액이 자본금이고 삼십억, 연결 자본 잉여금은 액면가 곱하기 주식수를 뺀 나머지 발행가, 그 막말로 발행을 얘들 액면가 오백 원인가 그럴 거예요. 오백 주, 육삼, 육오삼십, 육오삼십, 어, 육백만 주 곱하기 오백 원 하면 삼십억 나오지. 어, 거기서 뭐야, 어, 뭐렇게 해야 되노? 육백만 주, 주식 육백만 주 맞지? 어, 거기서 만약에 발행을 천오백 원 했으면은 오백 원을 삐고 천 원에 관한 주식수를 하면은 자본 잉여금, 요게 액면가 곱하기 주식수 말고 요, 나머지 돈은 요게 쌓이고, 그리고 기타 자본 항목은 뭐 해외 사업 아니면 뭐 주식 스톡 옵션 뭐 여러 가지 것들 중에 하나가 발생되는 거고, 기타 포괄 손익 누계 요것도 뭐 연결회사 관계회사 중에 뭐 들어오는 거 그런 걸 끼고, 이익잉여금, 연결 이익잉여금, 연결되어 있는 내가 지분을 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 이익이 들어오는 거는 플러스끼고, 이익이 안 되고 손해가 보면 여기서 마이너스 될 거지, 그치? 맞지? 그러면 처음부터 이게는 플러스로 시작하진 않겠죠, 맞잖아. 뭐 회사를 차리자마자 플러스, 바로 플러스 될 수도 있지만 플러스 못 될 수도 있잖아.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되면은 이게, 이게 자꾸 자꾸 마이너스 되면은 어떻게든지 회사는 마이너스 되면은 돈을 어디서 메꿔 넣어야 되잖아. 그러면 요게 자본금에서 자본잉여금에서 까먹기 시작한다, 이렇게. 요게 육십오억이 오십오억 되고 마이너스 십억 되고 마이너스 되면은 얘들이 자본보다 총 자본보다 어, 그 합친 자본이 줄어들면은 그때부터 자본 잠식 얼마 이상 되면 자본 잠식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게 이 말이야. 요 두 개가 까먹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자본 잠식에 당하고 있, 들어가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본 총계보다 못할 때, 그럴 때 그런 건 계산하는 법이 있는데 그거까지 뭐 알 필요 있나. 하여튼 이익잉여금이 벌겋게 되고 이렇게 되면은 무슨 긴장해야 된다. 그 회사는 배당, 이익잉여금에서 배당 주는데 이익잉여금이 없으면은 이익잉여금이나 결손금이나 비슷한 같은 말인데 마이너스가 되면은 배당도 없고 회사가 자본금을 까먹고 있는 중이구나 라고 보면 된다. 자, 매출액은 말 그대로 매출, 영업이익. 매출은 팔았던 것들, 영업은 자기가 뭐 주 목적, 영업 목적, 얘들 같은 경우는 금화 피에스씨는 뭐야? 경상발전, 발전소, 관리, 플랜트 이런 것들을 해서 자동차 부품을 해서 팔았던 매, 그, 영, 그거 일, 자기들이 하는 일, 주 사업으로서 벌었던 것을 영업이익이라고 한다라면, 매출은 회사에서 발생되는 모든 것들. 자, 그 중에 영업이익을 구하려고 그러면 매출에서 어, 돈 벌었던 매출에서 여러 가지를 빼야 되잖아. 뭐 원가 떼야 되고 판관비 떼야 되고, 원가 플러스 판관비는 판매비, 관리비 그걸 빼면 영업이익이 나온다. 영업이익에서 어, 세금 떼고 금융수익, 금융비용, 기타 수익, 기타 비용 빼면은 뭐가 나온다? 당기순이익이 나온다. 당기순이익에서 주식수를 나누면 주당순이익이 나오고, 주당순이익을 저 지금 주가로 나누면은 지금 주가에서 주당순이익을 나누면 음, Price Earning Ratio라고 하는 피이알이 나오지. 피이알. 이 주가에서 이피에스를 나누면 피이알이 나오지. 지금 육 개월치니까 곱하기 이를 해서 일 년치를 만들어서 나누면은 깔끔하겠지. 그런 식으로 피이알이 육 배가 나온다. 알오이는 자, 순이익에서 자본을 나누는 거야. 순이익. 순이익이 얼마고, 여기 순이익이 어, 당기 순이익이 백오십육억, 백오십육억에서 곱하기 이를 해가 일 년치 만들어 놓고, 지금 자본이 얘들 얼마고, 자본 얼마고, 자본 총계 이천육백육십삼억을 하면은 알오이는 십일 퍼센트가 나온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자, 유동 비율을 계산하는 법은 유동자산에서, 유동자산에서 유동부채 일 년 안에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자산에서 일 년 안에 현금을 바꿀 수, 일 년에 갚아야 될 부채를 나누면은 비율이 나오는데 곱하기 백을 하면 사백구십칠 퍼센트. 그러니까 자산이 부채보다 사 점 구 배 더 많다는 소리고, 당좌 비율, 당장 현금으로 쓸 비용도 사 점 구 배 더 많다는 소리. 얘들 보면 재고자산이 십사억밖에 없어. 재고가. 자산 천칠백억 중에 재고가 십사억밖에 없다고. 거의 재고가 없단 말이지. 그러니까 얘들은 경상정비 이런 걸 하기 때문에, 발전소에서 정비하고 이런 거 하기 때문에 재고를 쌓아두는 것들이 뭐 자동차 부품이나 뭐 플랜트 할 때 그냥 사두는 그런 거 말고는 재고가 거의 없다고 보면 되는 거지. 자, 그렇게 할 수 있고, 유보율은 자본에서, 자본에서, 자본 항목에서 연결 자본 잉여금과 이익 잉여금을 합한 금액에서 자본금을 나눠주면 돼. 육십사, 육십오억 플러스 이천오백팔십팔억 더해서 요거 합한 금액에서 자본을 나누니까 뭐다 곱하기 백을 하면 퍼센티지가 팔천팔백 배. 뭐에 팔천팔백 배? 지금 자본의 팔천팔백 배. 팔십팔 배가 있다. 삼팔 이십사, 삼팔 이십사. 거의 한 이천오백억 가까이가 유보되어 있다. 자본. 그렇다고 이걸 현금으로 가지고 있진 않아. 자본에, 그 회사의 뭐 건물이나 땅이나 뭐 여러 가지 것들로 녹아들어 있다. 팔천팔백 배는 오백 퍼센트를 안전빵으로 보는데, 여유롭다고 보는데 오백 퍼센트만 돼도 삼성 같은 경우는 만 퍼센트지. 백, 백 배지, 백 배. 얘는 팔십팔 배면 엄청나게 높은 거지. 어? 이런 거는 써야지. 돈을 써야지. 맞지? 더 써야지. 이런 건 사천 퍼센트 만들어도 되고, 뭐 나중에 돈 뭐 투자하려고 그런다. 물론 투자하려고 그런다고 쌓아두는 거는 뭐 상관은 없지만 이렇게 너무 많이 쌓아두면 안 된다. 이런 건 주주 환원 해줘야 된다. 지금 얘들 배당 사 퍼센트 주는데 배당 더 주고 무상증자 더 하고, 맞지? 쭉쭉쭉쭉쭉쭉 해가 좀 뭔가 주주 친화적인 거 더 하고 좀 투자도 빡빡빡빡 하고 뭐 이래야지. 돈을 씹 쌓아두면 말낀데, 맞지? 그런 거지. 이런 것들도 잘 봐야 된다. 이거 왜 쌓아두는데? 왜 쌓아두는데 돈을? 네 사업 해봐라. 돈 쌓아두지. 적당히 쌓아둬야지. 팔천팔백 배 쌓아두는데, 맞지? 그런 거다. 너무 많이 쌓아뒀다. 뭐, 뭐, 그, 이, 이, 회사 입장에서 또 뭐 할 말 있겠지. 그럼 그런 걸 수시로 공시를 해가 우리가 왜 쌓아둔지 수시로 공시를 해가지고 주주들하고 이제 커뮤니케이션 하는 이에스지라고 하는 뭐였더라? 에너 S social 사회와 소통하고 뭐지? Government 이게 그 이게 경영자들 이런 식으로 이게 이에스지 수치 이게 이게 뭐더라? E가 뭐였지? <laughs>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난다. 하여튼간에 이에스지 수치에 요즘 큰 덕목이 되는 게 환경. 그래 그래 그래. 에너지, 환경과 소셜, 사회와 사회에 공헌하는지, 그리고 어, 경영권이 투명한지 이런 수치에 따라서 그 기업이 오래갈 기업인지 아닌지를 판단 내려진다 한다. 삼성 같은 경우는 이에스지가 이거 E와 에너지와 에너지 맞나? 하여튼 E와 S는 상위권인데 G 경영 구조가 영 개판이라고 점수를 못 받고 있지. 그렇다. 자, 근데 뭔 얘기가 돼야 되노? 어, 그런 것처럼 돈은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고, 자, 또 넘어가면 이제 개념 잡았으니까 넘어가면 어, 별도 재무는 자, 매출이 천백육십억이거든. 연결을 했을 때 매출이 얼마고? 매출 얼마고? 요 천삼백이잖아. 천백에서 천삼백, 이백억 정도밖에 차이 안 나잖아. 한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별도는 넘어갈게. 별도 해봐 이십 퍼센트밖에 차이 안 나니까 그냥 연결로 한 그냥 퉁 쳐가지고. 자, 보자. 여기 보면 이천이십 년에 변경 사유 뭐 특별한 거 없고, 뭐 그리고 십팔 년에 당기 순이익이 삼백구십육억 났는데 그전에는 이백오억 나왔어. 증가액이 백구십억 구십이 퍼센트 증가했어. 근데 왜 증가했냐고 보니까 구십 년 수익성이 낮은 건설공사의 그러니까 플랜트 같은 경우 수주 물량의 감소, 플랜트가 감소하다 보니까 수익률이 올라갔고 비상장주를 처분해서 순수익이 올라갔다. 그래서 그러고 환율에 따른 이익 증가. 그러니까 지가 잘해서 그렇다는 게 아니지. 십구 년에는 이백칠십육억인데 전년에는 삼백구십육억, 삼백 전년에. 그래서 마이너스 백구십억인데 마이너스 삼십억 까먹었는데 이거는 수익성 높은 사업, 어, 공사가 감소됐고 같은 말이지 인건비가 상승했다라는 핑계를 대고 있다. 자, 재무상태표 유동자산 천육백구십일억일 때 천칠백오십일억으로 증가했는데 그중에 현금성 자산이 사백이십이억일 때 사백육십팔억으로 증가했고 기타 유동금융자산이 칠백억일 때 칠백이십오억으로 증가했고 기타 유동자산이 칠억 구천일 때 십이억으로 증가했고 나머지 재고자산 십이억인데 십사억 별 넘어갈 필요 있고 비유동자산 일 년에 현금으로 바꾸기 힘든 게 천이백사십구억인데 천삼백오십삼억으로 그중에 유형자산 눈에 보이는 것들 이백사십오억인데 이백육십오억 십억 정도 증가했네. 나머지는 비슷하고 투자부동산도 비슷하고 지분법 쪽 지분법을 적용한 투자 지분, 내가 투자를 한 내가 지분을 가지고 있는, 어, 가지고 있는 주식들 그런 것들 그런 거는 사십, 사백오십팔억에서 사백팔십사억으로 한 삼십억 가까이가 증가됐고 그리고 백칠십, 뭐야, 비유동 단기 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이 백칠십팔억인데 이백이십억 요거 증가했고, 금융자산 증가했단 말이지. 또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이 또 기타 포괄 요게 오십억에서 육십칠억으로, 그래 금융자산 쪽이 증가한단 말이지. 금융자산 아까 전에 투자를 할 수도 있고 주식을 살 수도 있고 빌려줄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금융자산이잖아요. 크게 봤을 때 뒤에 가보면 알겠지. 그래서 자산 총계가 이천구백사십억에서 삼천백사억으로 증가했다. 부채는 이백구십칠억인데 유동부채 삼백오십이억으로 증가했는데 그 중에 매입채무 외상값이 삼십사억에서 오십오억으로 증가했다. 외상값이 증가했다라는 거는 이자를 안 주는 게 삼십사억에서 오십오억이면 이십일억이 불어났다. 이자를 원래 이십일억을 그거 은행에서 땡기면 이십일억만큼 이자 줘야 되잖아, 맞지? 근데 외상값은 이자 안 주잖아. 좋은 거지. 갚을 수만 있으면. 기타 유동 금융부채는 팔십육억인데 구십사억으로 증가했고, 기타 유동부채는 백이십칠억인데 백삼십칠억으로 십억 정도 증가했네. 단기 법인세는 이십팔억에서 오십일억으로 이십삼억 정도 증가했고, 나머지는 별 차이없고, 기타 비유동부채가 어, 비유동부채가 육십칠억에서 팔십칠억으로 이십억 증가했는데, 장기 차입금 오랫동안 장기적으로 빌리는 게 이십이억에서 삼십육억으로 십사억 증가했고, 기타 비유동부채 육억에서 칠억으로, 퇴직금 부채가 삼억에서 칠억으로, 비유동 충당부채가 칠억 삼천에서 칠억 팔천으로, 부채 총계가 삼백육십오억에서 사백사십억으로 부채 총계가 조금 불어났다. 지배기업 소유주에게 지, 어, 귀속되는 자본이 전년도에는 이천오백육십구억인데 이번에는 이천육백오십칠억으로 증가했다. 자본금 별 차이없고, 어, 별 차이 없는 게 아니고 변동 없고, 자본 잉여금 변동 없고, 기타 자본 구성요소 변동이 없고, 그러니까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 해외 사업이나 뭐 이런 것들이 사억, 마이너스 사억 사천인데 이번에는 플러스 구천백만, 마이너스 구천백만 원이 됐고, 그러니까 사억에서 마이너스 구, 구천만 원이 됐다는 건 증가했다는 거지. 그리고 이익잉여금이 이천오백삼억에서 이천오백팔십팔억으로 팔십오억이 증가했다. 계속 이렇게 팔십오억씩 쌓이는 거지. 얘들 회사 사십 년 됐잖아. 그러니까 사십 년 동안 계속 쌓였다는 거겠지. 그래서 자본과 부채 총계가 이천구백사십억에서 삼천백사억으로 됐다. 증가했다. 자, 이제 계산서를 보면 이제 포괄 손익 계산서, 이제 계산서야. 매출, 매출 천삼백오십억 중에 원가가 천백, 원가 얼마? 천백오억, 팔십이 퍼센트 차지해. 전반기에는 천백십칠억, 전반기에는 매출 천사백사억에서 천백십칠억, 천삼백오십억에서 천백십오억, 오억 차이 나는데 매출은 오십억 차이 났다. 전반기가 더 잘했다는 말이지, 맞지? 원가는. 자, 매출 총 판관비는 오십육억에서 사 점 일 퍼센트 차지하거든. 전반기는 사십구억. 전반기가 그거 뭐고 판관비가 더 줄었고 원가도 더 줄었고 판관비도 더 줄었고, 맞지? 자, 그래서 영업이익은 백칠십팔억, 십삼억인데, 아, 십삼 퍼센트인데 전반기는 이백삼십칠억 십칠 퍼센트가 나왔다. 그럼 전반기보다 뭐 했단 말이지? 그러면 영업이익이 떨어졌다는 거는 원가 높은 거를 수주했고 매출이 떨어졌고, 맞지? 그렇게 볼 수 있겠지. 판관비도 근데 보면은 판관비도 줄어들었고, 어, 아, 판관비도 상승했고 전년에 비해서 원가도 상승했고 매출 대비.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전년보다 돈 안 되는 거가 많았다. 맞지? 그렇게 보면 되겠다. 여기서 이제 어, 영업이익이 그래서 계산을 하면은 원가 띄고 판관비 띄면 백칠십팔억, 어디에서 천삼백오십억에서 백칠십팔억. 여기에서 이게 순이익이 아니고 영업이익인 거예요. 영업. 내가 돈을 일을 해서 영업, 그러니까 돈을 버는 행위를 해서 벌어들인 게 요, 요까지가 내 수익이고, 여기서 이제 순수익을 띄려 그러면 일단 세금 떼야 돼. 어딨노? 세금, 세금 떼고 법인세. 그리고 금융수익과 금융비용. 금융수익이라는 건 내가 은행에서 돈 빌릴 수도 있고, 맞지? 그럼 이자 내야 되지. 이자는 줘야 되는 겁니까? 그리고 내가 한 사십 년간 일하다 보니까 아까 사천억, 뭐 이천억 뭐 이렇게 이익잉여금이 생겼다 그랬잖아. 그걸 내가 현금으로 들고 올 수도 있지만 은행에다 현금을 왜 들고 있는 맞지? 은행에다 맡기든지 아니면 그 돈을 뭐 딴 데 또 투자했든지 이런 투자 자산을 굴릴 수도 있잖아. 그러면 투자 자산이 수익을 낼 수 있고 안 낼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수익이 발생되면 금융수익, 까먹으면은 금융비용, 그리고 기타 이익은 외환 차손, 외환 뭐 손실 뭐 이런 것들, 그리고 건물 뭐 임대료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것들, 그런 것들 더하고 빼고 해서 순이익이 백오십육억, 매출 천삼백오십억에 순이익이 백오십육억 십일 퍼센트다. 전반기에는 이백십억이다. 전반기에 더 잘했죠, 맞지? 자, 전반기에는 보면 어, 기타 이익이 십사억 별 차이없고, 자, 기타 손실이 육천만 원인데 요번에 이억, 금융수익이 저번 분기, 저번 전년도에는 이십칠억, 요번에는 십사억, 여기서 한 십사억 차이 나고, 그리고 금융원가가 사억 들어간데 전반기에는 요번에는 칠천만 원. 요런, 그러니까 크게 별 차이 없다. 그러다 보니 기타 포괄손익, 어, 단기 손익으로 재분류되지 않는 항목, 확정급여제도 재측정 손익, 관계기업의 재측정 손해 지분, 뭐 이런 것들이 있고, 이런 건 넘어가 숫자가 너무 작으니까. 그래서 어, 총포괄 귀속, 그런 귀속된다는 건 귀속, 뭐에 귀속되어 있다, 귀속 아이템이다, 이런 것처럼 딱 고정되어 있는, 뭐 그러니까 어, 지배 기업의 소유주에게 지속되는 지분, 비지배 지분, 비지배는 비아닐 비, 요거 아니다, 니꺼, 니꺼 아니다, 니꺼 아닌 지분이 구, 마이너스 구백만 원치다, 이런 거. 그러니까 백육십오억치가 니꺼다. 그러니까 백육십오억에 주식수를 나누면 요게 나오겠지. 여기서 백육십오억이 나오든지 단기 순이익에서 나오든지 백오십육억이 나오든지 뭐 아무거나 계산해야 된다 대충. 어 그래서 이천육백오십삼억. 전, 전년 대비 이피에스는 거의 뭐 몇 프로 떨어졌나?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삼, 사, 십이, 한 이십, 한 이십칠, 팔 퍼센트 떨어졌다 맞지? 이십육, 칠 퍼센트 정도 작년보다 전년 대비 떨어졌다라고 보면 된다.
자, 그래서 자본 변동표, 자본이 변동되는 거. 자본은 건 자본금, 아까 전에 액면 곱하기 주식수, 자본 잉여금은 주식 초과 이, 이익금, 주식 초과 비용 요거라 그랬잖아요. 자본 잉여금 똑같은 말. 그러니까 액면가 곱하기 주식수 말고 주식수 곱하기 나머지 돈 요게 들어가고, 기타 자본 구성 요소에는 자, 자사주 거래 이런 것들, 요런 것들을 적는 데고, 기타 포괄 누계액은 기타 포괄 손익이나 기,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이익잉여금에는 당기 순이익, 배당금, 뭐 기타 뭐 그런 것들, 어, 그런 것들이 적는 거다. 그러니까 이익잉여금이 있어야지 여기서 배당을 줄 수 있다. 이익이 이백십구억, 배당 칠십팔억 나가고, 플러스는 연두색은 들어온 거 백오십육억 요번에 또 들어왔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나간 거는 배당금 칠십칠, 칠십육억 나갔고, 또 기타 포괄 손익으로 삼억 들어왔고, 전년도에 일월 분기에는 오억 나갔고, 이렇게 다 더하니까 이천삼백구십사억에 시작했던 자본이 이천육백육십삼억이 됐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 기준으로 이렇게 보면 되고, 자, 연결 현금 흐름표, 연결 현금 흐름표, 현금이 흘러가는 표, 현금이 흘러가는 표, 현금이 흘러간다는 거지. 지금 당장 어, 돈이 있다 없다. 어, 그렇지. 현금이 지금 흘러가고 있냐 없냐만 확인하면 되는 거야. 있으면 플러스, 내 수중에 있으면 플러스, 내 수중에 없으면 마이너스야. 쉽지. 영업활동 현금 흐름, 영업, 돈 버는 행위로 현금이 흘러가는 거. 투자, 내가 돈을 쓰고 내가 돈을 땡기고 이런 거에 대한 것들. 그리고 그, 그거 뭐고 또 어딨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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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무활동. 재무는 돈을 어, 빌리고 돈을 갖고 그런 거. 내 자본금이 변동하든지 아니면 은행에서 돈을 이자 내는 거를 빌리든지 이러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내 수중에 들어오면 플러스, 내가 갚으면 마이너스겠지. 자, 그러면 영업활동 이백육십억에 플러스가 발생됐다. 지금 플러스 이백육십억이잖아. 그러면 당기 순이익에다가 영, 다, 뭐 조정을 위한 가감, 매출채권, 매입채무 이런 것들, 거품이 있는지 없는지 뭐 이런 것들, 매출은 올라갔다고 하는데 재고는 쌓여있고, 매출은 올라갔다 하는데 돈은 못 받았어. 그러니까 매출은 숫자는 올라갔는데 돈은 못 받으면 뭐다? 그게 바로 현금 흐름표를 보는 거지. 현금이 흘러가진 않고 있네. 여기 마이너스 될 수 있단 말이야. 아무리 매출 좋아도 돈을 못 받으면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 근데 요것들은 플러스, 전년도에도 플러스. 자, 투자 활동은 지금 마이너스 백사십오억인데, 마이너스, 투자 활동은 마이너스, 영업활동은 플러스, 재무활동은 아까 전에 얼마였노? 재무활동 마이너스, 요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제일 깔끔한 거. 투자 활동은 마이너스 백사십오억인데 어디서 마이너스가, 그러니까 마이너스 됐다는 건 투자를 했단 말이지. 돈을 썼다는 거니까 내 수중에 돈이 있으면 플러스라고 했잖아. 유형자산을 취득, 이십오억치 건물 샀다, 뭐 땅 샀다, 무형자산 이억 팔억치 샀다, 관계기업에서 투자자산을 취득했다. 취득했다는 건 관계기업에 대한 투자자산이 되는 것들을 샀다, 삼십육억치. 자, 기타 금융자산을 취득했다. 금융자산, 뭐, 뭐 이렇게 뭐 주식이나 뭐 펀드나 뭐 사채나 뭐 이런 것들을 팔백사십육억치, 팔십사억도 아니고 팔, 팔억치도 아니고 팔백사십육억치를 샀다. 금융자산을. 기타 금융자산을 처분했네. 팔백이십이억치. 그러니까 이 새끼, 이 새끼들이란다. 이놈들이 사고 팔고 한단 말이지. 팔백사십육억치 팔았다, 샀다가 팔백이십억치는 팔았다가 단타놀이 하나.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은 십삼억치. 그리고 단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은 요번에 이백십이억치. 요것만 봐도 한 천억치는 금융자산으로 굴리고 있다. 봐도 되겠지. 얘들 뭐하는 회사다? 발전소 건설하고 하는 회사인데 천억을 금융자산으로 굴리고 있다. 이런 회사하고 비슷한 회사가 뭐 있나? 모토닉. 모토닉이 삼천억 정도 굴리든가, 동개발도 한 이삼천억 정도 굴리고, 회사에 돈은 많고 쓸데가 없는 회사들은 이런 식으로 돈놀이 한다. 돈놀이 하면서 좋아. 돈놀이 하는 건 괜찮지. 따로 수익을 발생시키는 거니까 캐시카우. 돈놀이 해서 그 돈이 나오는 걸 배당금으로 주면 thank you고, 배당금으로 안 주고 계속 저거 사내 유보금으로 쌓아두는 회사는 뭐다? 나쁜 놈들, 도둑놈들, 집비 모르는 것들, 그런 건 투자하면 안 된다. 얘들은 그래도 삼 퍼센트 주지. 동개발도 삼 퍼센트 주고, 또 뭐고 모토닉도 한 삼 점 몇 프로 주지. 어, 그래도 푸니까 괜찮은 거지. 자, 그 대신에 무기는 돈이 계속 계속 쌓이면 뭐다? 현금이 많으면은, 돈이 많으면은 뭐라도 회사를 낼름낼름 살 수 있잖아. 새로운 거 막 좀 이렇게 값어치 높아질 수 있는 거 있잖아. 이런 회사 같은 경우, 이런 회사 얘들 요번에 환경 쪽으로 뭐 한다고 신규 사업을 한다고 나왔었잖아요. 금화피에스시, 크렌트, 글린트, 뭐 에너지 뭐 그거 하는 거, 그런 것처럼 그런 식으로 투자할 수 있다. 동개발 같은 경우도 뭐 내가 생각했던 거는 그거지. 걔네들 부동산하고 연관돼 있으니까 주변에 이제 조금 히, 뭐 쓰러져가는 요양원 이런 걸 굉장히 고급스럽게 올려가지고 거기다가 요양시설로, 그거는 요양원으로 이제 노인 인구 활동이 되면은 그거 들어와가지고 쫙 한 달 돈 많이 내면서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 맞지? 그럼 그러게 이렇게 휴양시설 쫙 지어가 돈 계속 낼름낼름 얼마 전 맞지? 돈 있으면 그런 것들도 할 수 있다. 이거 뭐 공정가치, 어, 이거 처분했는 거. 그래서 다 더하니까 배당금 십사억 들어왔고, 다 더하니 투자활동은 마이너스 백사십오억이 됐다. 그리고 재무활동은 돈이 들어오면 플러스 나가면 마이너스를 했잖아. 내 재무, 내가 갚아야 될 돈, 어, 단기 차입금 상환 갚았다는 거지. 이십팔억. 그러니까 마이너스. 증가 삼십오억. 이십팔억 갖고 삼십오억 땡겨왔어. 장난 아닌 거지. 어, 배당금 지급 칠십육억. 지급했다는 건 배당금을 줬다는 소리야. 칠십육억. 얘들 칠십육억, 일 년에 칠십육억 줄 거 그냥 분기 배당하면 좋겠네, 맞죠? 삼성처럼. 이거 맹 일 년에 칠십육억 줄 거 같으면 사 나누면 얼마고? 칠십육에 육, 사, 칠에 이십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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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삼십육, 십구억씩. 사, 구, 삼십육. 맞나? 칠십육 나누기 사는 십구억씩. 십구억씩 분기마다 좀 얼마 줬노, 맞지? 삼성처럼. 이렇게 돈 있는 회사들은 그냥 십구억이고 석 달 만에 십구억, 육, 육, 삼십팔. 한 달에 육, 육억씩만 팔아도 한 달에 그 한 주당 얼마씩 배당 나오겠네. 야, 우리나라도 그래 바뀌기 싶은데 이런, 이런 식으로 돈이 현금성 자산이 이만큼 있는 회사들은 맞지? 한, 한 달에 뭐 육억 나간다고 해가 육삼십팔, 육억 나간다 해가지고 현금 배당금으로 육억 나간다 해가 뭐 큰 문제 있나? 한번 생각해봐라. 좀 줘봐라. 배당금 한 달에 한 번씩. 맞지? 얼마 줬노? 리얼티 인컴 같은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한 달에 월 배당이다. 월 배당. 맞지? 그렇다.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얘들 칠십, 일 년에 칠십육억 나가는 거나, 그거 조금 좀 개, 해가지고, 한 달에 육억, 한 달에 육억 얘들한테는 껌값이잖아. 사백육십팔억 중에 현금 육억 나가는데 뭐, 맞지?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럼 이 주가 더 올 것 같은데, 맞지? 사놓을까? 하겠네, 맞지? 근데 이거는 보면, 또 마지막으로 기초 현금 및 현금 자산. 시작할 때 사백이십이억에 토수 받아 왔는데, 지금 보니까 사백육십팔억이 됐네. 현금이 사십육억 정도가 증가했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현금성 자산이 사백육십팔억이다. 사십육억이 요번에 증가했어. 이런 말이고, 어, 전년도에 비했을 때는 조금 떨어졌지만 그래도 현금성 자산이 석 달 안에 바꿀 수 있는 현, 그 사백육십팔억이 있다는 소리야. 엄청난 거지. 요거 시총 천억밖에 안 되는데, 잠깐만, 이거 그러면 이거 한번 다시 한번 짚어보자. 이거 영업이익이 얼마야? 백칠십팔억 곱하기 이를 하면 삼백오십억 잡고, 지금 시총 천억이 천구백억, 천구백팔십육 나누기 삼백오십은, 야, 영업이익으로 계산하면 피이알 오 점 육밖에 안 된다. 싸다. 싸고 배당 좋고 피비알 낮고 주식수 적고 육백만 주. 요거 배당 성장주로 사놓을까? 연결 재무제표 주석은 입으로.